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덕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기본 이론서 강의하는 시간입니다. 사실은 이론서 하면 여러분들 이론서가 제일 중요하죠 라고 하는 건 이거는 2G식 공부 방법이에요. 옛날 공부 방법이에요. 지금은 5G, 5G식 공부입니다. 아주 오직에 속도 있게 해야 됩니다. 기본서 사실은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입니다. 어차피 여러분들은 필기를 합격하셨기 때문에 이론서 안 봐도 돼요. 뭐 이론서 강의니까 막 제가 강의하지만 그래서 이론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론서 공부할 시간에 기출 한 문제 더 보는 게 효율적입니다. 기출 문제가 합격의 지름길이다. 파이널 모의고사가 합격의 지름길이다. 사실 기출하고 파이널만 보게 되면 100점 맞을까 봐 사실 걱정됩니다. 전국 수석 합격할까 봐 걱정돼요. 너무 점수 많이 맞아도 좀 그렇습니다. 한 7, 80점 정도 맞는 게 제일 좋아요. 80점이 너무 높아요. 70점 맞으면 아주 세븐, 아주 좋습니다. 70점이. 사실 뭐 또 80점을 맞을 수밖에 없어요. 강의 들으면 10점은 일부러 틀려야 됩니다. 이런 고민이 생겨요. 기출하고 파이널이 핵심이고요. 합격 선물이 이 3인방. 기출, 파이널, 합격 선물이 이 3인방이다. 기출은 그냥 스키다시 한번 훅 훑어 지나가는 전체적인 개요를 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매일 말씀드리지만 2차 실기는 제목이 제일 중요하다. 제목과 키워드를 매칭하는 시험이다. 쓰는 건 자유롭게 쓰면 된다라고 한 번 더 여러분 각인하시고 너무 잘 쓸 필요 없습니다. 타당도 있게 비스무리하게 쓰면 모두 정답으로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각 과목별로 시험에 나오는 것만 추렸고요. 이 중에서도 제가 또 더 추려둘 겁니다. 그래서 심리학 개론에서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중복되는 뭐 내용들도 있습니다. 과목별로 프로이드의 정신분석 이론 나왔습니다. 뭐 쭉 이런 내용이니까 뭐 심심할 때 한번 읽어보시고 시험 끝난 다음에 한번 읽어보시고 다 아는 내용입니다. 이 중에서 프로이드의 발달 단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발달 단계가 나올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썩 중요하진 않아요. 그래서 프로이드의 발달 단계 제목만 보라 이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제가 이건 시험에 나옵니다 하는 건 외우시고요. 이런 거는 제목만, 구강기, 그 다음에 학문기, 그 다음에 남근기, 잠복기, 생식기, 성기, 성장, 이거는 다 표현이 다 틀려요. 생식기라고도 하고 또 성장기라고도 하고 또 성기기라고도 하고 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냥 5개 제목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불안의 종류 이 세 가지가 시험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실적 불안, 현실적으로 느끼는 객관적 불안이라고 한다라고, 신경증적 불안, 자아가 본능적 충동인 원초아를 통제하지 못할 경우에 발생하는 신경성 불안을 의미한다. 도덕적 불안, 원초아와 초자 간의 갈등에 의한 도덕적 불안, 즉 초자아가 발달되어서 생기는 불안을 의미한다. 이렇게 간단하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에릭슨의 심리사회 이론에서도요, 쭉쭉 넘어가고요. 뭐 이런 것들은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시험 끝난 다음에 읽어보세요. 에릭슨의 발달 단계, 요게 이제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발달 단계 유아기다. 그래서 유아기의 발달 단계는 신뢰감 대 불신감이다. 이렇게 발달 단계를 쓰시오까지만 보면 됩니다. 내용을 자세히 볼 필요 없고요. 유아기는 신뢰감 대 불신감이다. 또 초기 아동기는 자율성 대 수치감이다. 뭐 이 정도만 여러분 체크 포인트 해주시고요. 넘어가시고요. 학령 전기는 주도성 대 죄의식이다. 학령기는 근명성 대 열등감이다. 청소년기는 자아정체감 대 정체감, 자아정체감 대 뭐 정체감 혼란, 혼비다. 성인 초기는 친밀감 대 고립감이다. 성인기는 생산성 대 침체성, 노년기 자아통합 대 절망. 뭐 이 정도만 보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볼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 다 공부하니까 2차 실기에 떨어지는 거예요. 이거 완벽주의인 사람 다 보거든요. 다 볼 거 없습니다. 그래서 노년기 자아통합 대 절망, 뭐 이렇게 포인트만 잡으시고 나머지 넘어가면 됩니다. 아들러의 개인심리학 갑니다. 개인심리학은 특징은요. 특징은 인간을 전체적 통합적으로 본다라고 보고요. 인간은 창조적이며 책임감이 있는 존재이다. 인간은 목적이 있다. 목적적이고 목표지향적이다. 열등감과 보상이 개인의 발달의 동기가 된다. 사회적 관심이 한 개인의 심리적 건강에 유용한 척도이다. 사회적 관심을 중요시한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뭐 또 인간은 미래에 대한 기대로서 가상의 목적, 이렇게 해서 아들러 개인 심리학의 특징 5가지를 쓰시오라고 하면 뭐 이렇게 인간을 전체적 통합적으로 본다. 또 인간은 창조적이고 책임감이 있다. 인간은 사회적 동기에 의해 동기화된다. 인간은 목적적이고 목표지향적이다. 열등감과 보상이 개인의 발달의 동기, 뭐 이런 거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생활 양식의 네 가지 유형입니다. 그래서 네 가지 유형만 체크하면 됩니다. 지기도사다. 키워드가 지기도사. 아들러의 개인주의의 문제점은 개인의 열등감입니다. 열등감. 그래서 상담의 목적은 열등감 회복이죠. 우월감 추구입니다. 그래서 뭐 제가 몇 번 강의했지만 아들을 못 낳아서 열등감 아들러, 뭐 이렇게 여러분 외우시면 쉽게 외울 겁니다. 아들을 못 낳는데 왜 열등감이에요? 이렇게 따지면 안 됩니다. 그냥 외우기 쉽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생활 양식은요. 그래서 첫째 유형들이 많이 차지하고 있는 지배형이다. 뭐 둘째는 기생형, 뭐 셋째 막내는 도피형, 가장 이상적인 건 사회형, 뭐 이렇게 큰 틀을 잡고 얘기하는데 학자들의 이론입니다. 맞는 것도 있고 틀리는 것도 있습니다. 그냥 이론은 이론이니까 우리가 중요한 건 시험 문제 답을 쓰는 겁니다. 네 가지 유형. 지기도사다. 지배형은 활동 수준은 높고 장남이니까 나를 따르라. 활동 수준은 높고 사회적 관심은 낮다. 획득형은 기생형이라고 합니다. 기생형. 그래서 활동 수준은 중간이고 사회적 관심은 낮다. 낮은입니다. 오타입니다. 낮은 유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회피형은 도피형이라고 똑같습니다. 회피형, 도피형. 사회적 관심도 적고 활동 수준도 낮다. 가장 안 좋은 거죠. 또 여기서 도사, 사회형, 사회적 유용한 형, 사회형이라고 그냥 쉽게 외우면 사회형은 가장 좋은 겁니다. 그래서 사회적 관심도 높고 활동 수준 모두 높은 유형이다. 이 정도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통과하시고요. 나머지 통과하십시오 할 때가 제일 좋죠. 피아제 인지발달 이론에서 인지발달 이론의 단계, 감각, 운동기, 이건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감각 운동기 하나만 외우시면 돼요. 감각 운동기. 감각 운동기는 유아가 경험하는 자극이 감각적이며 이러한 자극에 대한 반응이 신체 운동으로 나타나는 의미를 지닌다까지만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볼 거 없어요. 간단하게 쓰면 됩니다. 전 조작기, 그래서 2세부터 7세, 이건 나이까지 외워야 돼요. 그래서 전 조작기 2세부터 7세, 감각운동기 0세에서 2세, 그래서 이거 나이까지 체크하시고 한 줄 이런 것으로 만들면 되고요. 전 조작기 한 줄 사고는 가능하나 직관적인 수준이며 아직 논리적이지 못하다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렇게 보시고요. 뭐 보존 개념이 어렴풋하게 이해하기 시작하지만 아직 획득하지는 못하였다. 뭐 써도 그만 안 써도 그만 뭐 그렇습니다. 구체적 조작기 7세부터 12세다 라고 해서 구체적 기본적 논리체계를 획득함으로써 구체적 논리사고를 중심으로 이론적 논리사고가 가능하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형식적 조작기, 그래서 가설, 영역적 사고, 물론 추상적 사고도 가능한 나이다. 12세 이상이다. 이렇게 기본적인 틀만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피아제의 도덕성 발달 단계 1단계 전 도덕성 단계, 2단계 타율적 도덕성 단계, 3단계 자율적 도덕성 단계. 그래서 내용 다 볼 거 없이요. 1단계, 2단계, 3단계의 제목만 체크 포인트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험 문제 피아제의 도덕성 발달 단계 3단계를 쓰시오 하면 이렇게 제목만 써도 될 것 같습니다. 다 볼 거 없고요. 콜버그의 도덕성, 이건 시험에 잘 나옵니다. 그래서 이건 다 외워야 돼요. 콜버그 도덕성 발달 단계에서 요건 3수준 6단계다. 전 인습 수준, 그래서 4세부터 10세다. 1단계는 타율적 도덕성, 2단계는 개인적 도구적 도덕성라고요. 인습적 수준, 그래서 여기서는 3단계 대인관계적 도덕성. 그래서 제목만 이렇게 외워도 될 것 같습니다. 후인습 수준에서는 5단계 민주적 사회적 계약적 도덕성, 또 보편윤리적 도덕성, 이렇게 해서 제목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메슬로의 인본주의 욕구, 이건 다 아시죠? 그래서 이것도 5단계 보험용 생리적 욕구, 안전에 대한 욕구, 애정과 소속에 대한 욕구, 자아 존중에 대한 욕구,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 내용은 쓸 거 없습니다. 시험에 나오게 되면 인간의 메슬로가 주장한 인간의 욕구 위계 단계 5단계를 쓰시오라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설명 쓸 필요 없습니다. 설명 쓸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게 여러분 제일 좋을 거예요. 그래서 생리적 욕구, 안전에 대한 욕구, 애정과 소속에 대한 욕구, 자아 존중에 대한 욕구, 자아 실현에 대한 욕구, 이렇게 쓰면 5점 맞습니다. 나머지 넘어가시고요. 자아 실현한 사람의 특징. 자아 실현을 한 사람의 특징이라고도 하고요. 또 다른 말로 메슬로의 욕구 위기론에서 메슬로는 인간 중심, 내담자 중심의 로저스와 같은 맥락을 이루는 학자입니다. 그래서 내담자 중심 상담에서 완전히 기능하는 사람 또는 충분히 기능하는 사람의 특징하고도 맥락을 같이 합니다. 그래서 현실 중심적이다, 문제 해결 능력이 탁월하다, 수단과 목적을 구분한다, 사생활을 줄인다. 이렇게 해서 좋은 말, 아름다운 말 쓰면 다 답입니다. 특별하게 명령된 답이 없습니다. 그냥 아름다운 답 쓰면 모두 정답 처리합니다. 공격적이지 않고 유머를 즐긴다. 자신과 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그래서 아름다운 말 쓰면 다 점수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청소년기 이론인데요. 요것도 뭐 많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많이 나오는 건 아니면 제목만 외우시면 됩니다. 청소년기의 자아 정체감의 범주는 4단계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정체감 성취가 가장 완성된 단계고요. 정체감 유예라고 한다. 그래서 뭐 역동적으로 부딪히는 시기 유예. 정체감이 없다. 정체감 유실. 정체감이 혼란스럽다. 초기죠. 그래서 혼란, 정체감 혼란, 뭐 이런 네 가지 유형이 있다. 그래서 청소년기의 자아 정체감 범주 네 가지를 쓰시오 하면 정체감, 성취, 유예, 유실, 혼란 쓰면 됩니다. 나머지 다 쓸 필요 없습니다. 노년기 죽음에 대한 태도다. 그래서 퀴블러 러스라고 하는데 퀴블러 러스 노년기 죽음에 대한 태도를 쓰시오 하면 단계만 쓰면 됩니다. 저번에 부정 단계 1차에 많이 했죠. 분노 단계, 타협 단계, 우울 단계, 수용 단계, 5단계로 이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 안 봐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1과목 심리학 개론이 끝났습니다. 너무 쉽지 않나요? 너무 재밌지 않나요? 여러분 벌써 합격한 것 같지 않습니까? 이론서 너무 쉬워요. 1과목 끝났습니다. 커피 한 잔 먹고 2과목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